영훈이가 이 층이랬으니까 난 이 층 진입할게.
그래.
세림이를 따라가고 있어.
야, 고급 대차란 애가 사라졌어.
어, 맞아. 고급 대처가 따라가야 돼. 미안해, 영수.
들어간다. 너무 상상쟁이. 어, 뭐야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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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야, 뭐야, 얘. 또 여기 있어.
왜 슈커 떨어졌어 갑자기.
이상한 녀석 나 죽었다.
하지만 인수 넌 태균이 배신하고 말았어.
뭐야?
블랜드
왜?
책임이 배신하고 말았어.
아니야, 아무것도 몰라.
뭐야?
아, 스폰킬 또 해볼까? 아.
응?
아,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안 돼.
전화로 화살
죽여.
죽여.
나 바리케 설치한다. 영조? 튀어, 빨리 뛰어, 이쪽으로 와.
대박 대박.
개쩔어.
우리가 이겼어.
두명 있어. 야, 더 욕심부리.
욕심은 부릴 때 부리라 했어.
나 아직도 나가 있냐?
너 나 집 안 들어갔어. 아, 들어가야지. <laughs> 쟤네 개빡치겠다.
두 명 남아서 시작하자마자.
음.
저쪽으로 안 오는 것 같은데?
나 그냥 흙 뿌렸는데 누구 머리 맞고 죽었어.
야, 저기서 스폰된 애 다 죽인 거야?
모르겠다.
그런 것 같아.
세상에.
가서 더 있나 없나 확인할까? 어? 확인 사살. 아, 쓰러져 있었네.
아, 구해주러도 안 갔네.
나 사살 지원 받았어.
야, 여기 아직도 뭐 있나봐. 나 총알 날라온다.
선물 줄까?
아, 태현. 어.
띠띠 좀 봐봐.
태현. 김, 아, 가지마, 김어띠.
<laughs> 야, 어디다 설치한 거야?
빠져있네.
이상한 데서 꺼냈어.
아, 옥상에 있다, 옥상에. 야, 이거 계속 핑 좀 찍어주라, 영훈이 걸로.
어, 야, 누워봐. 영훈 누워봐.
영훈이까?
어? 아니.
응, 찍고 있어.
그냥 죽여, 가서.
아, 저거 안 보이는 데라.
구석에, 구석에 가만히.
핑 계속 찍어줘. 터졌냐?
아니? 찾을까봐 잘못 뺐어. <laughs> 움직인다, 움직인다.
핑 계속 찍어줘.
찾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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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.
아, 좋아요, 좋아요.
나도 지원 받았다고.
아니, 어디로 뛰어간 거야? 여긴 데가 있어.
야, 어떻게 잡은 거야? 저게 어디야?
사다리 타고 올라갔어.
세상에.
사다리가 있어, 이 맵에?
그런 곳이 그런 곳이 있었어?
나 처음 알았어.
무섭다. 저기 뭐야.
크, 밖에서 다 죽였네.
제대로 당했다.
야, 이번 판 이기면 끝난다.
음.
아, 프로스트 있으면 빨리 못 가는데.
형 이거 형아 받은 것만 돈 떠? 이거 출금은 왜 안 나? 문자가? 그게 아닐걸? 출금 안 된 거야?
영규 이거 봐라.
뭐?
내 유튜브에서, 어, 잠깐만. 이거 올라가야 되는데. 어, 어떻게 올라가지?
했는데
유튜브에서 멋있는 거 봤어.
뭐야, 이게 뭐야.
아니, 뭐 하는 거야, 둘이서.
뭐야, 이게?
아, 잡을 수 있었는데!
어딨어? 위치 좀 알려줘.
벅치자, 제이미.
집안에 룩 딸피야. 나이스!
뭐야, 나 저거 한 번도 못 봤어.
어, 진짜 이거
나 십 점도 못 벌었어.
총알 막아준 거. 캐리사.
자, 딱 러쉬 때 그 강화하는 얘 등을 쏘는 느낌이 재밌다고.
오, 미친. 야, 이거.
도망가 있어.
글라즈 내 인연.
나이스.
어떻게 죽은 거야?
몽탄이 있다.
야, 여기 씨. 몽타뉴.
어디?
올라가면 바로 오른쪽.
여기 뚫고 갈 거야? 아니, 어디 뚫고 거야? 아, 나 왜 역곡 들었지?
어, 뭐야, 너 왜 죽어? 아, 미라 있구나, 씨바.
아, 권총이네.
야, 들어가지 마, 미라 있어, 안쪽에.
어.
갔다.
택현, 이리 불러.
다 죽어, 다 죽었어.
재장전할 때 빨리 갔다 올려 했는데 그냥 앞으로 왔어. 택현이까지 잡으려고.
오, 씨.
미스터리 구 나왔어.
어, 뭐야.
이제, 이제 구도 안 남았어.
난 죽지 않아요.
방금 뭐야? 우와!
위 층은?
쇼군인가?
정소리가 좀 그랬는데.
나 이거 처음 깔아봐.
<laughs>
이거 꺼질까?
설마.
총로 쏴봐.
에이, 똥게임. 아이, 어? 부상 떴어.
왜?
부상이 왜 떠?
야, 방금 니 클레이머 걸렸네.
아, 그래. 아, 나 저거 싸서 잡은 줄 알았어.
그랬구나. 쟤네는 핑을 안 찍었기 때문에 그토록 애들이 잘 알 수 있었던 것이구나.
오른쪽에 미라가 우리 있다.
어?
프로스터.
점령.
어?
종료?
다 나갔어.
알았어.
어?
용.
잠깐만?
아, 쉽다.
일 대 오 클리어, 일 대 사? 일 대 오?
게임을 이렇게 하는 거지. <laughs>
진짜 전략가요.
세상에.
앞뒤로 막 왔다 갔다 하니까 쟤네 헷갈렸나봐.
음. 플레이.
뭐야. 팀, 팀 레인보우 소환입니다.
레인보우 파이브.
<laughs>
방패.
좋아요.
왜 좀 바꿀래? 방패 안 되고?
어, 그렇, 마.
아니면 늦었어, 방패야.
아무거나 들어.
방패가 아니면 의미가 없어.
내 엔딩 모습이 방패가 멋져.
어.
다 같이 딱 앞에 딱.
맞아.
정면에 정면.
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.
압박해.
좋아, 좋아, 좋아.
세상에.
내가 해냈어.
<laughs>
좋아!
Protect the bio container.
충성!
이거 봐, 이게 왜 좋냐면 딱 이겼을 때
Op four neutralized. Mission successful.
다 이기고 이거 해줘야 돼.
봐봐. 음.
충성!
충성.
개멋있다, 야.
아! <laughs> 야, 근데 저 맨 오른쪽은 왜 들고 있냐?
<laughs> 이거 뭔지 알아? 이거 왜? 응? 아, 내가 그러고 있으니까.
미안, 나만 혼자 다게 들었어.
어.
아, 너 왜 들고 있어? 네가 막혔어, 이.
나 잠깐만 회 먹고 올게.
아.
이제 쉬자, 이제 좀.
그래. 좀.